자, 작년에 <clears throat> 옮겨 심었던 그 작약, 작약이 이렇게 또 이렇게 싹이 잘 올라왔네요. 우리 화단에 좀 옮겨 심었었는데 작약만 보면, 보면은 반가워서 꽃이 굉장히 풍성하기 때문에 아름답고 풍성하고 우리 마당을 빛내줄 꽃으로 아주 괜찮은 꽃들이라서 작약이 올라왔고요. 야, 이거는 백합이네, 백합. 백합싹도 올라오고 신기한 일이죠, 참. 이렇게 이거 배롱나무고, 저쪽에 가면 또 어, 하나 좀 크게 올라온 게 있죠. 자, 이게 바로 모란, 목단이라고 하죠. 모란꽃 싹이 이렇게 잘 올라와 줬네요. 이렇게 벌써 이렇게 풍성하게 작약하고 꽃이 비슷하게 생겼죠. 네, 작약보다 좀 일찍 필 거예요, 아마 모란이. 꽃들이 피면 앞으로 이 화단에 이렇게 꽃들이 많이 올라와, 올라올 텐데요. 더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시골 작가의 정원 꾸미기. 수도가 일단 고장이 나가지고 수도를 고친 다음에 물을 많이 뿌려줘야 되는데요. 아, 뭐 일단 제가 이렇게라도 물 한번 뿌려줘야지. 네. 자, 저기 물 뿌리개가 있는데 잠깐 이렇게 영상 찍느라고 오늘은 이렇게만. 이런 땅도 다 꽃이 난 자리인데요. 자, 우리 자 목단님, 모란 목단님 물 좀 마시고, 자, 오늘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목단이 깜짝 엎드렸네. 어디 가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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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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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네.